합독하시겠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아멘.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도망합니다. 데살로니가에서도 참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니까 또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막 소동을 일으키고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한밤중에 베레아로 도망을 가게 됐습니다. 근데 베레아에 보니까 분위기가 다릅니다. 스펀지가 물을 빨아먹듯이 복음을 빨아들입니다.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또 이제 아덴으로 갔는데 아덴은 또 다른 모습입니다. 먼저는 베레아에서 10절부터 14절까지의 모습을 보면 바울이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째, 간절한 마음과 너그러운 마음. 이제 영어 성경에 보면 이제 열린 마음이라고 되어 있죠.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11절에 그리고 간절한 마음은 복음을 들으려는 이제 준비된 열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그랬습니다. 11절 뒷부분에 상고하다는 말은 배운 말씀을 날마다 연구하고 또 삶에 적용해서 말씀이 옳은지 검증하는 것입니다. 야, 이거 지켜보고 그대로 되면 야, 이거 말씀 이거 정말 진짜네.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이 사실이구나, 진리구나. 이렇게 날마다 적용해보고 이 말씀이 정말 진짜인지 베레아 사람들은 검증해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마음을 열고 그 이치를 면밀하게 조사하는 이 사람들은 복음의 진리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래서 열린 마음으로 복음을 들은 베레아 사람 중에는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들도 많았다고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베레아 전도에서 많은 열매를 얻었지만 데살로니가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또 그러니까는 정말 방해하는데 너무 열심이죠. 바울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이 유대인들이, 우리 민족이 복음 전파의 가장 장애물로 등장하고 그런 역할을 역사 속에서 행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몰라보고 예수님을 죽이고 이 복음을 그렇게 방해하는데 놀랍게도 전혀 복음을 몰랐고 받아들일 어떤 이유나 조건이 안 되는 이방인들은 복음을 이렇게 잘 받아들이고, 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웠겠습니까? 그래서 베레아에서 실라와 디모데만 남겨둔 채로 아덴으로 또 떠납니다. 13절 14절에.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할 때 준비했던 것처럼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종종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열린 마음으로 듣도록 참 그렇게 우리가 준비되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제 준비시키시는 것이죠. 그러나 준비되어 있어도 내가 잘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내가 이 복음을 잘 그 내용을 풍부하게 또 이렇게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돼 있다면, 내가 몇 마디라도 딱 짜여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예수 그리스도를 왜 믿어야 되며 이런 거에 대해서 딱 5분이면 5분짜리, 10분이면 10분짜리, 30분짜리 이렇게 딱 준비되어 있으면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을 딱 만났을 때 우리가 잘 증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덴으로 가게 되는데 15절에서 21절에서는 이제 지금 아테네죠. 아테네에 원형 경기장이 있고 올림픽이 열려졌던 그런 곳입니다. 사람은 무엇을 보든지 자기 관심사부터 봅니다. 그래서 바울의 관심사는 무엇인지 바울이 보는 것에서 알 수가 있는데, 바울은 딱 우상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덴에 도착해서 그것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면서, 야, 아덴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기 위해서 이 우상들을 다 버려야 되는데 참 이 사람들 마음에 우상이 가득하구나. 그러면서 두 번째는 이제 전도할 사람을 보았습니다. 바울의 눈에는 항상 전도 대상자가 보였습니다. 17절에. 그래서 날마다 이제 전도를 했습니다. 셋째로 예수님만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과 이 몸의 부활, 요거를 집중적으로 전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덴 사람들에게 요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전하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아덴은 이 철학의 도시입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제논이 살던 곳입니다. 그리고 에피쿠로스 학파하고 스토아 학파, 이 사람들의 본거지이기도 합니다. 여기 18절 뭐 에비구로 이랬는데 에피쿠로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최고의 철학의 도시에서 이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은 이제 아이고 이 사람들 철학의 대가들인데 잘못 건드렸다가는 이거 뭐 내가 망신당하겠다 싶어서 참 마음이 위축될 수 있는데, 근데 바울도 워낙 공부를 많이 하고 철학도 완전히 꿰고 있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울을 그렇게 준비시키셨고 준비된 바울을 온 세계 만방에 다니면서 그 당시 그 지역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데, 마침내 거기서도 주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34절에 오늘 본문을 넘어서는 거지만, 그래서 바울은 딱 우상이 보이고 그 다음에 전도 대상자가 보이고 예수님만 보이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야, 저 사람 뭐 세상에 좋은 거 가지고 있네, 뭐 했네, 뭐 했네, 나는 뭐야, 이렇게 아니고 저 사람들이 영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누가 복음을 들어야 되는지, 저 사람에게 예수가 필요하고 내가 예수를 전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바울과 같은 동일한 어떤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고, 정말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보이도록 나의 시선이 늘 예수님께로 고정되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 만사, 세상 만물, 세상 모든 사람을 보면 거기서 이제 우리는 아, 예수가 없구나, 불쌍하구나, 저 사람에게 예수가 필요하구나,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전해야 되겠구나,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보이게 되어지고, 우리가 예수로 충만하면 예수가 내 속에서 이제 흘러나가게 되어 있는 거죠. 전도는 의무나 강제로나 그렇게 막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예수가 충만해서 이제 흘러 넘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우리 자신을 준비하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